온 만물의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 주셔서 여전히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가장 소중한 생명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온 땅을 적시고 온 땅을 먹이시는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전혀 하나님 알지 못하고 살아가던 우리 인생 가운데 성령님 찾아와 주셔서 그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와여 십자가 달려가 달려 돌아가 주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눈으로 본 바 없고 손으로 만진 바 없지만 믿어지는 믿음 주셔서 하루하루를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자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처럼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이 어디 있으며 우리처럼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감사와 기쁨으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직도 주께서 찾고자 부르시고자 원하는 사람들 하나님 속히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살지 말게 하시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 것이며 위의 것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자들 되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매일같이 주시고자 원하시는 그 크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믿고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만 여전히 마음이 피폐한 채, 피폐한 채 살아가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어 주셔서 주님 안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마다 하나님 안에 풍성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심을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상 이십일 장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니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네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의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긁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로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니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매일 성경을 통해서 어, 열왕기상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제의 이야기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이게 어떤 내용인지 아마 아실 겁니다. 아합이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거의 뭐 죄도 없는 사람을 누명으로 씌워서 자기가 갖고자 원하는 그 땅을 차지했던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다 보시고 하셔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과 이세벨에게 심판의 예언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기도 제목을 찾고 또 하루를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국의 젊은 그 사람들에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떤 인터뷰를 했냐면 이십 대, 삼십 대 되시는 젊은 사람들은 과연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사람들에게 뭘 원하고 살아가는가, 사람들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이런 걸 질문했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나타난 것이 뭐냐면 감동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감동을 좀 받고 싶어요, 이런 말이죠. 여러분은 우리는 어느 시대보다도 많이 가졌고 많이 누리고 현대 문명 속에 살아가지만은 우리들의 마음은 우리가 없을 때보다도 또 우리나라가 우리가 시대가 어려웠을 때보다도 더 마음이 피폐해져 가는 걸 보게 됩니다. 더 말라가는 거죠. 그러기에 사람들은 젊은 사람이든 나이가 든 사람이든 정말 내 마음에 촉촉히 적셔드는 감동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 참 좋겠다. 어떤 분들은 한번 속 시원하게 한번 울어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자랄 때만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찬들을 통해서 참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을 크리스찬들은 기꺼이 하던 모습들이 참 많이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바깥에서 이렇게 사회생활 하다 보면 착한 일을 하게 되어지면 당신 교회 나갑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물어봤던 때가 있었습니다. 성경 그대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사람들이 가득했던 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 살아가고 여전히 크리스찬인 우리들의 모습들이 어, 과연 세상은 우리들을 통해서 감동을 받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받으면 우리, 우리가 크리스찬이면서도 불구하고 어, 참 안타까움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요즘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찬들을 통해서 감동받지 않습니다. 상처받지 아니하면 다행이죠. 여전히 오늘날의 안에도 언론을 통하여져서 어, 참 기독교 교회에 대한 모습들이 참 안 좋은 모습들이 참 많이 옵니다. 올라옵니다. 좋은 일도 참 많이 하는데 어, 아름답고 좋은 모습을 올리면 참 좋은데 참 이렇게 안 좋은 것들만 올려서 어, 인터넷으로 뉴스를 보면 교회 가난, 목사라고 한 단어가 나오면 그냥 읽지도 않아요, 요즘엔. 그런 부분들 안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과연 무엇을 놓쳤는가? 우리 크리스찬들이 무엇을 놓치고 살아왔는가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다, 걸어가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 닮았구나 하는 이런 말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세상의 기득권이나 나의 이익, 나의 권리를 내려놓지 못하게 되어진 데에서 아마 이런 문제가 나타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으면서도 세상의 권리를 붙잡습니다. 나를 포기하지 못하고 또 세상의 나에 대한 이득권, 기득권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습이 과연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에서 감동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삶으로 변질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솔직히 말하면 포기하는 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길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의 그 삶 속 안에서 진정한 십자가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게 되어지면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조차 나를 위하여 사용되어지는 도구로 전락되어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오늘 아합과 이세벨의 행동을 통해서 그것을 말해줍니다. 자신의 별장 앞에 작은 채소밭 하나 만들기 위하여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 그를 죽이는 이야기가 서슴없이 등장합니다. 자기 남편이 그 밭을 원하니까 이세벨이 아내가 음모와 술수를 써서 나봇을 음해하고 결국 누명을 시켜서 돌에 맞아 죽게끔 만들어버립니다. 더 문제는 이세벨의 그 술수에 놀아나는, 놀아나고 또 그 음모에 가담한 장로들 그리고 귀족들, 판결을 내리지 않은 상태에 그저 두 사람의 말만 듣고 돌을 들어 쳐 죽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과연 이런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하는가를 보게 되어지면 그저 자신에게 이 일을 통해서 얻게 되어지는 이익을 위한, 기득권을 위한, 그것으로서 어떠한 진리가 있냐 없냐, 바르냐 옳으냐를 생각하지 않고 일들을 처리해 가는 것입니다. 눈만 질끈 감으면 이익이 생긴다, 혜택이 생긴다. 내가 눈만 질끈 감으면 내가 좀 더 편해진다 하는 이 일들 앞에 자기 안에 있는 진리를 묵인해버리고 침묵하고 못 본 척하고 알지 못한 척 해버리고 끝내는 나봇을 죽이는 일들에 모든 사람들이 가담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전달되어지는 무서운 말씀이 담겨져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어졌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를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게 되어졌습니다. 진리에 대해서 묵인하면 안 되고 침묵하면 안 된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어야 하고 하나님이 옳다라고 하면 옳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앞에서도 나의 어떤 기득권과 나의 그 무엇을 위하여져서 하나님이 no하는데 내가 yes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yes하는데 내가 no할 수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고 수호하고 지켜내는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욕을 먹을 용기가 필요하고 상처 입을 용기가 필요하고 미움을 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것을 요구를 합니다. 우리가 가정 안에 살아가든 또 살아간 삶의 일터 속에 있든 우리가 교회 안에 살아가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거다라고 하면 그것을 지켜내기 위한 몸부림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내가 손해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내가 고통당하고 아프다 할지라도 기꺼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지, 매일같이 내뱉는 우리들의 말소리가 어떤 말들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어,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고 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어떤 상황 가운데 안에서 지켜낼 수 있는 그 기도가 오늘 우리 아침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나봇을 어, 억울한 누, 어, 억울한 나봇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우고 어, 죽이기까지 하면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에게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얘기를 합니다. 나봇은 어, 아합은 나봇처럼 죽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나봇을 죽이는 데에 어, 직접적으로 뛰어들었던 그의 아내 이세벨은 그의 시체들을 개들이 뜯어먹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로보암의 왕조처럼, 바아사의 왕조처럼 아합의 왕조는 몰살당하고 다 무너뜨릴 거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아합의 그 심판의 예언은 우리가 알다시피 성경 안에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말씀하신 데는 한 번도 어긋날 일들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놀라운 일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예, 거의 다, 아니 거의 백 퍼센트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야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그 이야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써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나를 통하여 또 이 인류를 통하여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왜 이 시대에 전쟁은 왜 이렇게 일어나는가? 왜 알지 못하는 전염병들이 일어나 예, 이 차 대전 때에 죽었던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가? 왜 자연재해가 이렇게 일어나서 내일 아침 하루하루의 삶을 알지 못할 정도로 왜 이런 수많은 자연재해가 일어나는가라고 우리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처음과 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어지면 일곱 대접이 나오고 일곱의 두루마리가 나오지만 그 모든 것들은 이미 선포되어졌고 대접은 쏟아졌고 두루마리는 다 오픈되어졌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는 것이지 이미 하나님은 이 세상의 끝자락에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낱낱이 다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성경에 대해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아갈 남은 인생에 대해서 오로지 자기 자신이 설계하는 것, 자기 자신의 역사라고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착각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합이나 어, 이세벨, 그들의 심판을 얻게 되어진 그 이유는 하나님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 힘, 여기에만 빠지고 여기만 보았지 그 권력이 어디서부터 왔고 힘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깨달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은 죽음의 심판을 예, 얻게 되어집니다. 지금 당장 내 손에 가진 것이 있고 지금 당장 내가 건강하고 내가 누릴 사람 삶이 있다면 난 그것으로 만족한다 하는 사람들이 있을 줄 모르지만 그것은 되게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이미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 예언이 선포되었습니다. 개개인 개개인에게도 심판이 예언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영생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영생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심판인 것을 성경에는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심판의 예언들, 그리고 부활에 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요 단단히 마음에 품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오늘의 어려움과 힘겨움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저 세상적인 관점을만 바라보고 살아가게 되어져 버리면 나는 왜 세상처럼 누구처럼 살아가지 못하는가라고 하는 원망과 불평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엘리야를 통해서 심판의 예언을 들은 아합이 풀이 죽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합을 바라볼 때에 예, 뭐라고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냐면, 아, 그가 나에게 겸비했다라고 이렇게 보십니다. 겸비하다는 말은 무릎을 꿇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합이 그렇게 악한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저 자신에게 무릎을 꿇고 예, 하나님이 말씀하신 심판에 대하여 영령을 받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풀주고 있는 아합을 통하여서 긍휼히 여기셨어요. 자비를 베푸셨어요.
오늘 이런 하나님의 이런 모습에 우리는 오늘날 감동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누가 잘못했나, 누가 악한 짓을 했나 맨날 살펴서 그에게 심판만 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라도 자신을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자기 모습이 어떤가를 회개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가 어떠한 죄를 졌다 할지라도 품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주께 돌아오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때입니다. 여러분 주변 위에 아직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한 영혼들이 있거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에게 돌아와 회개하고 예, 하나님 앞에 부르실 사람들을 찾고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돌아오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으시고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알게 된 진리에 침묵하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진리를 따라 살아낼 수 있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미 이 세상에 대해서 심판이 선포되어졌습니다. 그 심판에 대해서 우리는 해방되어 줄 수 있도록, 자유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나 무릎을 꿇는 자, 꿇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매일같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